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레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대방한테 횡회전 서비스를 넣으면서 내가 순간적으로 커트성을 섞어서 넣으면서 길게 빠르게 넣는데, 여러분들이 이 횡회전 서비스를 내가 횡회전만 줬는지 아니면은 커트성을 섞어서 넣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넣는지, 그리고 또 어떠한 감각으로 넣는지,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부터 연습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이거를 꼭 어떻게 해야만이 들어간다 이런 거보다는 내가 맞는 순간에 감각적으로 이 손목과 손가락의 힘 조절을 이용해서 넣고 있는데요. 이 세심한 부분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팁을 팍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저에게 유튜브란 무엇일까요? 그건 박창규 탁구교실의 힘입니다. 그래서 저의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박창규 탁구레슨 속으로 빠져보겠습니다. 여러분, 횡회전 서비스 연습하실 적에 어떠한 느낌으로 그냥 내가 지금 커트성을 안 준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게 횡회전 서비스 연습을 하잖아요. 자, 지금 제가 서비스를 넣었을 때 솔직히 커트성이 하나도 안 들어갔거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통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 시계추처럼 맞는 순간에 라켓을 세운 상태에서 맞을 때, 자, 저의 요령은, 자, 라켓 각을 들어오면서 세우는 방법을, 자, 맞는 순간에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 이 팔꿈치를 약간 어떻게 보면 바깥쪽으로 살짝 띄워줍니다. 이렇게 붙이지 않고요. 살짝 띄워주거든요. 그러면서 라켓 각을 이렇게 스피드가 많이 나게끔 만들어서, 자, 이렇게 내려올 때 살짝 이 팔꿈치를 싹 쳐주거든요. 자, 다시 한번 여기 한번 보세요. 살짝 이런 식으로 살짝 쳐주면서 이 라켓 각을 어떻게 보면 빠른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통 드라이브를 거실 적에 두껍게 걸어야 되잖아요. 두껍게 거는 그 각을 이 팔꿈치를 이용해서 각을 두껍게 만드는 겁니다. 두껍게 만들면서 순간적인 임팩트를 주면서 빠르게 스피드를 내주거든요. 자, 그럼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서비스 시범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커트성을 섞어야 되거든요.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자, 다시요. 자, 지금 커트성을 섞었습니다. 여러분, 박창규탁구레슨 서비스 지금 받아보는 분은 없지만 여러분 믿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제가 이 팔꿈치의 모션은 자, 똑같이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어떻게 커트성을 준 걸까요? 자, 그럼 제가 여기서 박창규 탁구레슨의 그 서비스의 그 비밀 여러분들의 공개하겠습니다. 맞는 순간에 이 아까는 제가 보세요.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들어갔지만 맞는 순간에 이 부분을 제가 약간 이 팔꿈치는 똑같이 들어가줘야 상대방이 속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 리시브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의 그 라켓과 이 팔의 그 동작 이런 거를 유심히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말 고수분들은 뭐 모션 안 보고 그냥 볼만 보고도 알 수 있다라는 말을 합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리시브 할 적에 상대방의 모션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모션은 이 라켓의 그 방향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거지, 솔직히 이 볼의 구질은 내가 오면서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기초 입문하시는 이 초보자분들은 좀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좀 더 경력이 쌓이면 제가 설명하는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제가 아까는 횡회전만 넣었을 적에는 보세요. 최대한 볼을, 자, 횡회전입니다. 자, 최대한 밑에서 맞춰서 볼을, 자, 이런 식으로 맞췄거든요. 하지만 내가 여기서 횡회전인 척 하면서 자, 커트성을 한 30% 정도 섞었다. 그러면은 이 라켓 각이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약간 틀려집니다. 이런 느낌은. 아까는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이런 느낌에서 볼을 내 중간 정도, 여기 아까는 여기 맞췄다고 생각을 하면 횡회전은요. 그러면 내가 커트성을 섞는다고 하면은 라켓 각이 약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서 한 중간 정도 부분에서 살짝 밑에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아까의 횡회전인 그 느낌하고는 좀 틀립니다. 여기 맞는 게 느껴지거든요. 좀 두툼하게. 자, 이런 느낌. 자, 이렇게 세워지는 게 보입니까? 자, 이런 느낌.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횡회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리지널 횡회전이죠. 자, 횡회전일 때는 라켓이 완전하게 세워지면서 두꺼워지면서 이 라켓, 이 손잡이 부분이 확 올라오고요. 자, 그리고 커트. 자, 보셨죠? 자, 이런 느낌. 위로 올라오지만 세워지진 않아요. 커트성 횡회전. 어떻게 보면 제가 여기에서 자, 커트성은 얼마만큼 섞느냐 그게 문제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 라켓 각이 틀려지는데 여러분들이 서비스 넣기 전에 내가 커트성을 얼마만큼 섞겠다 그러면은 이거를 순간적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죄송합니다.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자, 라켓 끝이 이렇게 되죠. 끝이. 자, 이런 느낌. 그냥 라켓 각으로 내가 커트성을 섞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횡회전 서비스의 커트성을 섞는 그 느낌은 라켓 각으로, 라켓 각과 맞는 순간의 임팩트로 속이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제가 넣으면서 한번 그 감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서비스는 자, 횡회전 맞는 거예요. 맞는 순간에. 자, 맞는 순간에. 자, 맞는 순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횡회전. 자, 커트 횡회전. 자, 커트 횡회전. 제가 설명하는 그 느낌하고 맞는 것 같아요. 자, 횡회전. 자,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횡회전 이렇게 만든다. 그리고 이 팔꿈치를 살짝 띄워준다. 자, 이런 느낌이고요. 자, 커트 횡회전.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만든다. 그런 다음에 아까 횡회전은 볼이 여기 가장 하단 부분에 맞으면서 이렇게 맞고요. 이렇게 이런 느낌 한 이 정도요. 그리고 커트 횡회전은 이렇게 커트성이 섞였다 그러면 라켓각이 약간 눕혀지면서 한 중간 정도 부분에서 약간 밑에 한 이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좀 제가 세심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조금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니까 조금 제가 설명을 잘 못하고 좀 더듬기도 하죠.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은 편집 없이 그냥 라이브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딱, 자, 제가 서비스를 넣으면서 이 느낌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무슨 서비스 같습니까? 그냥 횡회전입니다. 횡회전. 자, 그리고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자, 지금은 제가 커트성을 좀 섞었습니다. 이게 따닥 소리가 좀 틀리지 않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따닥! 야, 지금 횡회전 서비스고요. 자, 그리고요. 자, 횡회전 서비스에다가 커트성을 섞는다. 그러면 따닥 소리가 조금 탁, 탁, 약간 따닥 소리가 좀 덜 나죠. 어떻게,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횡회전 서비스를 빠르게 낸다 그러면 따닥 소리가 나면서 스피드가 더 많이 나고요. 횡회전 서비스에다가 커트성을 섞으면은 따닥 소리가 좀 덜 나요. 따닥, 약간 이런 느낌이죠. 하지만 그렇게 표시는 안 나요. 자, 이런 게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똑같은 모션 속에서 자, 횡회전, 자, 커트. 똑같은 모션 속에서 상대를 속일 수 있다. 스피드도 거의 표시가 나지 않는다. 어떻게 제 서비스 지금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좋다고 생각합니까? 자, 서비스가 좋다. 서비스가 좋다면 그 게임을 내가 상대방이 내 서비스를 탄다고 하면 그 게임은 정말 내가 지배하는 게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게임을 지배한다. 아, 서비스와 리시브. 여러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간간히 그 서비스의 그 감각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오늘 제가 서비스 레슨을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잖아요. 그럼 내일 또 제가 또 찍잖아요. 똑같은 서비스를. 그럼 또 감각이 틀려요. 이렇게 탁구라는 운동은 하루하루가 감각이 틀리면서 하루하루 오늘 치고 또 내일 치고 그러면 또 재밌고 더 재밌고 이게 탁구 운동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감각 속에 있는 그 묘미가 탁구이기 때문에 여러분 탁구 운동 정말 재밌습니다. 저도 요즘 탁구 회원님들하고 운동 삼아서 그리고 또 저 요즘 좀 탁구에 대한 그 감각을 또 부드러움 속의 강함을 저에 대한 그 욕심이죠. 확백 올라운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연습 게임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탁구 열심히 치시고요. 스트레스를 팍팍 날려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제가 다시 한번 서비스 연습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횡회전이죠. 커트요. 커트요. 그러니까 똑같은 횡회전이지만 커트성을 섞었다는 뜻입니다. 횡회전만 커트요.
자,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레슨이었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